안녕하세요. 두손모터스 김주원 팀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제 삼성의 SM5 뉴 임프레이션 LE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연식은 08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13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이제 아무래도 세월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키로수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저와 함께 외관이나 및 실내 부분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쪽 헤드라이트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백화현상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범퍼 여기 안개등 쪽 보시면은 이렇게 기스가 두 군데가 보이는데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출고하기 전 한번 광택기로 밀어드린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릴 같은 경우 이렇게 크롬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 쪽 라이트 마찬가지로 이렇게 백화현상 없이 할로겐 전구 잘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주펄 색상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돌빵 같은 게 있으면 굉장히 눈에 잘 보이는데 돌빵이나 이런 건 찾아볼 수가 없고요. 보네트 또한 이렇게 굉장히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으로 이제 넘어가시게 되면 이제 16인치 알루미늄에 탑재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한 40% 내지 50% 정도 남아서 조금 주행하다가 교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앞도어나 뒷도어 마찬가지로 이제 약간의 색이 좀 다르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월의 흔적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 너그럽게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 있고요. 뒤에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교체를 하시면 이제 권장을 좀 해드릴게요. 뒤에 타이어 같은 경우는 조금 마모도가 심해가지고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에 테일 램프 또한 이렇게 잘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석 쪽 펜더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육안으로도 이제 확인이 가능하고요. 앞도어나 뒷도어 마찬가지로 깨끗한 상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팅 또한 전 차주분이 한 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실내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약 13만 6,526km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오토라이트, 그 다음에 전동 사이드미러 탑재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리모컨 또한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는 이렇게 2채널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에어컨 같은 경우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는데 이제 네, 막힘없이 굉장히 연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시원하게 잘 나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버튼은
자, 오늘은 이상민 씨.
아, 네, 잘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CD, 라디오, AUX 이렇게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단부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운전석 열선 시트 그리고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약간의 세월의 흔적들이 보이는데, 그래도 시트 같은 경우 이렇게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와 함께 SM5 임프레이션 차량 외관 및 실내 부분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유사고 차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은 저희가 저렴하게 120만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자세한 거는 이제 저희 두손모터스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두손모터스 김주환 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댓글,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